비가 너무 많이 오네. 오늘은 202일차입니다. 아침마다 청소기를 돌리는데 청소기 돌리고 있으면 혼자 이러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가평으로 키즈 풀빌라 처음으로 여행 가는데 장마 비가 쏟아진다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차피 실내에서만 놀긴 하겠는데 비가 적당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1박 가는 짐.
우리 중요한 짐.
여행 출발 황봄. 낮잠 잘 시간이라서 얼른 주무세요. 와이프가 지금 육아휴직 중인데 복귀하기 전에 운전 연습 다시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오늘 가평은 와이프가 운전해서 가는 걸로. 어때 오랜만에 운전하는 소감?
떨려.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장마 시작 직진.
어디로 가?
네, 말 끝나자마자 숙면 취하는 중. 잘 자고만. 역시 여행에는 빠질 수 없는 커피. 제 와이프는 찐따라서 미스카라 없어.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비가 안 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야외 바비큐는 못할 것 같고. 봄아,
아빠 여기 좋아요.
잘 있었어?
아빠 여기 좋아요. 기저귀도 걸었어요.
기저귀도 걸었어? 처음 온 키즈 풀빌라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코! 아이코 했어? 방법?
귀여워.
아! 하나, 둘, 응? 뭐야? 하나도 안 돼.
너희 아치.
흐짜. 저렇게 원래 이렇게 안 닿게 하는 거야? 봄이가 재밌나봐. 에? 이리와.
나.
봄이와 함께하는 풀빌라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매트 없어? 잘 간다. 그냥 평평 평범.
아니 가는데 난 무릎 아플까봐 그런 거야.
아, 그리고 불안하기도 해. 매트가 없어가지고 그냥 현실에 있는 이불. 지금 4시니까 6시에서 한 20분 하고 목욕시키고 밥 먹자. 보통 애기 없으면은 5시, 6시에 밥 먹을 텐데 고기 구워 먹고. 봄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는 데도 왔지 봄아, 그치? 애기 때문에 급하게 편의점 도시락 빨리 먹는 중.
하긴 원래 막 장 보고 점심 먹고 출발하고 막 이러니까 점심 생각을 못 했던 거지.
뭐? 맞아. 햄버거 위주로 많이 먹고 출발했지. 마트에서 햄버거 먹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뭐 아쉬운 대로 첫 여행이니까 다음에 그렇게 하면 되지 여보, 그지?
<laughs> 아야. 아야. 아야.
봄아 낮잠 자야지 이제. 봄아 낮잠 자야지. 이따 일어나서 목욕하지. 엄마. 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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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네? 여기 어디지? 뭐야, 우리 집이 아니잖아. 안녕 봄아, 잘 잤어? 일어나세요. 하나 둘, 하이 하이. 엄마가 뭐하고 있지? 어?
엉엉 잘 잤어?
뭐야?
너 표정 뭐임?
누구세요?
봄아 엄마 같이 물놀이 할까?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으짜, 으짜. 자.
엄마 갈게요.
응? 방범 엄청 울었대요. 응, 수영 재밌었지? 우리 좀 더 크면 더 재밌게 놀자. 황범씨, 엄마 전화 왔네. 엄마 할머니 전화 왔다. 할머니 전화 받아볼래? 엄마! 에이. 누구 전화 왔어, 봄아? 아! 봄토바이 출발합니다. tumtumtumtum.
자세는 똑같네.
자세는 집이든 밖이든. 봄이 분유 다 먹고 소렴시키는 중 어둡게 하고 이제 잘 준비하겠습니다. 봄이는 여기 자고 있어. 좋다.
소금 후추, 참기름.
애기 약병이다. 고기 먹으면서 애기 잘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맘스 김치. 오늘 여행의 기분은 어떠십니까? 됐어.
오늘 우리 가족이랑 첫 여행 와서 너무 좋았는데 일단 봄이가 너무 잘 있어줬어, 그치? 잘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대단하고 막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우리 이렇게 놀러 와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응. 응. 다행이다.
앞으로도 자주자주 놀러 다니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네? 자주 놀러 가자. 7시. 황범 잘 잤어?
잘 잤어요.
황범 잘 잤어요?
6시 16분이에요.
황범 넘어뜨리기. 아이코, 아야! 아침에 반갑다고 뽀뽀뽀. 엄마, 이제 집에 갈 거야. 밥 먹고 첫 번째 낮잠에 집에 가기 위해서 8시 40분 출발합니다. 재밌었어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요호! 집이 제일 좋아, 봄아? 네. 집이 제일 좋아요. TV 다 부실라 그러지, 황범 다 알아.